오늘 형제야 반갑다 부산 1캠 방문하는 길입니다. 25년도를 맞아서 저희 고생하는 기사님들을 위해서 자그마한 선물을 하나씩 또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뭔지는 제가 조금 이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참 오랜만에 오는 1캠 반갑네요. 또 제 고향이기도 하고 우리 형제 물류의 고향이기도 하는 우리 부산 1캠. 형제야 반갑다. 우리 상무님하고 또 부장님 앞에 또 계시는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사무실에서 인사도 드릴 겸 해서 형제야 반갑다 이벤트를 좀 진행하기로 해서 간단하게 조금 저희가 뭐 자그마하지만 그래도 선물 하나씩 준비해서 왔습니다. 앞으로도 작년까지 쭉 잘해주셨듯이 팀장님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소장님들 다들 좀 가시는데 불편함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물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형제물류!
저 하나씩 받아가시죠, 저기.
하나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준영이사님 3PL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천안 3PL 한 몇 개월 다녀오셨죠?
한 6개월 넘게 있었어요.
6개월.
예.
야, 어떻게 괜찮았어요?
거기 있는 소장님들 다 잘해주시고 뭐 힘들어도 다 도와주시니까요.
예.
그래도 좀 네.
아무 뭐 편안하게 잘 다녀오셨네요. 이렇게 하면 돌아오니까 어때요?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그래도 여기 계신 소장님들도 좀 잘 챙겨주시니까 금방 또 다시 적응하더라고요.
예. 다시 또 뭐 지원 가신다는 <laughs> 말이 있던데.
뭐 좀 풀려서 언제든지 갑니다.
<laughs> 아, 진짜요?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뭐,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네요. 오늘 휴무신데 나오신 거예요. 아, 예? 요즘 날씨 추운데 어떻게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예. 유성님 안녕하세요. 유성님도 지원 좀 다녀오셨죠?
네, 가자.
지원은 왜 갔어요?
지원이 라우트 받으러.
아, 라우트 받으려고 갔어요.
네.
라우트는 뭐 받으셨어요?
네, 라우트 전부 받았어요.
아, 만족하세요? 아, 모자가 근데 상당히 이쁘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왜 부끄러움을 많이 타세요?
아니, 부끄러움 많아요.
아, 그럼 여기서 그만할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아, 우리 또 형제 에이스 최성현님 또 오셨네. 성현님, 천안에 얼마나 갔다 오셨어요?
두 달,
두 달요? 두 달밖에 안 갔어요.
서울에 2달, 천안 2달, 한진 한 달.
서울에 두 달, <laughs> 천안 두 달, 한진 한 달, 총 5달이네요. 아니, 5달 뭐하러 그렇게 갔어요?
형제 물류가 좋아서.
아, 그래요. 뭐 좋은 구역은 하나 받았어요. 그래갖고.
네, 받았죠.
지금 뭐 어떻게 구역은 만족하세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어마어마합니다. 와, 우리 부산 쿠팡이잖아. 부산 오캠프. 와, 뭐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네요, 규모가. 비행기도 들어오겠다. 이야. 씨. 안녕하세요. 뭐 하나 드리려고 왔습니다. 하나씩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날씨도 춥고 한데 고생하시고요. 항상 안전 화이팅! 형제물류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간단한 이벤트 준비했거든요. 하나씩 받으시면서 25년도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야, 이 건물이 죽이네요. 부산 2캠프, 3캠프, 암남 캠프입니다. 이야. 아, 부장님 축하드립니다. 승진했다는 소식이 있던데.
네, 다 제가 잘해서 된 거예요.
뭐, 아, 잘해서 아, 본인이 잘해서 됐다.
오늘부터 야간 관리를 맡게 돼서 인사도 드릴 겸.
야, 야간 관리하면 잠도 못 자겠네.
그러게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네. 오늘부터 제가 야간을 새로 맡게 돼가지고 인사 한번 드리러 왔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자그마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25년도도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게 화이팅 하십시오. 예, 하나씩 들고 가시면 됩니다. 자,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한번 형제물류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고생하십시오. 예, 고생하십시오. 팀장님, 요새 날씨는 어떻습니까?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예, 근데 일하기는 딱 좋습니다.
많이 풀렸다고 하던데 더 뛰댕겨야 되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안전하게 고생하십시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이거는 무슨 뭐 겨울입니까? 아니 이거 뭐 서울입니까 여기가? 추워요. 오늘 좀 뛰댕겨야 되겠는데 그러면. 근데 노선이 뛰는 노선이 아니라고 들었는데 걸어다니는 노선입니까? 아유, 어쨌든 이 캠프 운영 잘 관리해 주시고요. 우리 건부장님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예, 화이팅! 3캠프 엄궁 모바일 캠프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제가 야간 담당을 하게 돼가지고, 네, 면접 때 뵀었죠?
예. 예.
네, 그래서 저희 오늘 이렇게 캠프 또 방문하게 됐고, 저희가 형제 반갑다라고 회사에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네, 잘 부탁드릴게요.
예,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부산 2캠프 감전 모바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부터 제가 야간 관리를 맡게 돼가지고, 네, 인사차 캠프 방문하게 됐습니다. 하나씩 드시고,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잘 부탁드릴게요.
다들 추운데 고생하시고 화이팅 한 번만 하고 갈게요. 형제물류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십시오. 김해 2캠프 야간 저희 노선에 한 분만 계셔가지고 저희를 또 직접 왔습니다. 깜짝 이벤트를 해서 저기 보이는 사장님이 저희 사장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요거 저희 요번에 예, 예.
아, 저는 김해에서 뛰고 있는 문용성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노선은 어때요?
아, 노선은 정말 예, 괜찮은데 예, 배정받아서 정말, 예.
예. 아, 예. 아, 그래요.
<laughs> 지금 집은 부산에 살고 있고요.
댁은 어디십니까? 예. 부산 어디서, 그럼 김해까지 오십니까?
네, 정관에 지금.
김해, 부산 어디신데요? 정관에서까지 오신다고요? 안 멀어요.
네. 아, 먼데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나이는 올해 어떻게 되시는데요?
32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항상 뭐, 야간에 일을 하기 때문에 몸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밤낮이 바뀌었기 때문에 몸 관리 항상 잘 하시고요. 절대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형제물류 파이팅!
파이팅!
예. 오늘은 저희 또 형제물류 식구 중에 하나인 한진택배 왔습니다. 오랜만에 또 한진택배에 왔습니다, 제가.
조그만 거 하나씩 준비했는데 요 하나씩 가져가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형제물류 화이팅!
자, 오늘 요 3캠프 우리 주간 인원 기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작년까지 야간을 담당을 하다가 올해부터 이제 주간을 좀 담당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인사차 돌렸고 앞으로 좀 자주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고 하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소소한 이벤트로 형제야 반갑다 해서 25년도도 화이팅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제
자, 형제물류 화이팅!
자, 형제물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형제물류 화이팅!
고맙습니다. 여기는 저희 4캠프 주간에 들렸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하시다가 필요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나중에 제가 톡방에 전화번호하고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몸들 다들 조심 좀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그렇게 할게요. 형제물류 화이팅!
안녕하세요. 우리 3캠 엄궁 모바일 캠프에 있는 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형제물류 요번에 간단하게 이벤트 자그마한 거 준비했는데,
일단 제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작년까지 형제물류 야간 캠프 담당하고 있다가 올해부터 지금 이제 주간을 관리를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성준입니다. 뭐 하나씩 드리면서 아무튼 몸 다치지 마시고 건강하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우리 김강수 사장님 백업이신데 안 힘드세요? 힘든 노선만 다닌다고 들었는데 몇 달 새에 좀 많이 늙으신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아, 힘든 노선 많이 간다고 들었는데 어때요? 아, 그래요. 뭐 쉬운 노선 갈 때도 있고 뭐 힘든 데 갈 때도 있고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우리 형제물류 화이팅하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아비님, 야, 풀백이 엄청나네요. 오늘 몇 개나 수고하셨습니까? 이래전에.
8, 50개 나올 거예요.
이래전만요. 배송도 다 하고 이것도 쓰고 다 하고. 이야, 에이스네요. 초반에 와 힘들다고 울던 은미님 어디 갔습니까? <laughs> 이제는 좀 괜찮아요. 노선이 결국 쉬운 노선은 아닌데 여기가. 지금은 적응 다 하셨어요. 눈 감고도 다 다녀요. 아, 눈 감고는 못 다니고 눈 뜨고 좀 다니네요. 아, 아무튼 오래 일을 하셔야 되니까 항상 건강하세요. 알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저희 부산 이 캠프 배송지로 와서 우리 기사님 잠깐 뵈고. 안녕하세요. 저 멀리서 또 누가 씩 오네. 안녕하세요. 저희 형제물류에서 25년도 잘 부탁하는 의미에서 소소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조그맣지만 잘 드시고.
예. 아무튼 25년도도 화이팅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공항입니다.
쓰리필 모바일 캠프입니다.
반갑습니다. 바쁘신데 잠깐 인사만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번에 작년까지 형제물류 야간을 담당하다가 올해부터는 이제 형제물류 주간을 좀 담당하게 됐습니다. 운영관리부장 문성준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무리하지 마시고 최대한 좀 몸 건강하시게 오래 하실 수 있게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뭐 사무실에서 조그맣게 요거 뭐 하나씩 준비했는데 하나씩 받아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들고 가십시오, 빨리. 형제물류!
화이팅!
포항도 날씨가 많이 춥다, 그쵸? 아, 날씨가 많이 춥네요.
많이 춥습니다.
근래 눈이 많이 왔다 하던데. 아니, 포항이 눈이 왜 와요?
모르겠습니다. 이상기후 때문에. 부산에도 눈 왔다면서요.
아, 부산에는 잠깐 왔어요.
포항에는 많이 왔습니다, 이번에. 한 3번 정도 왔습니다.
잠깐 아, 진짜요?
예.
그래 많이 왔어요.
예.
와, 요새 포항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많이 좋습니다.
많이 좋아요.
예.
포항은 뭐 퇴사자가 전혀 발생을 안 하네요.
예, 올해도 그냥 퇴사자 없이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예. 잘하는 게 제 목표고.
예. 계속 그냥 충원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포항 하여튼 잘 부탁드립니다, 팀장님.
예, 알겠습니다. 형제물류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오늘 울산이 주간 사람이 왜 이렇게 없습니까?
아, 지금 너무 물량이 터져가지고 지금 못 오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요?
네.
아, 대학교 쪽이라서 물량이 좀 많이 터졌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형제 반갑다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손님들하고 인사도 좀 나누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울산 이 캠프는 뭐 팀장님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전혀 이슈도 없고 뭐 다들 뭐 마친 시간도 빠르시고 또 새로 보이시는 분들인데 어쨌든 형제물류 잘 부탁드리고 25년도도 화이팅입니다. 형제물류 파이팅!
화이팅!
요새 울산은 물량은 좀 어때요?
아, 요즘 물량 많이 터져가지고 좀 힘듭니다.
아, 그래요. 요번 이제 계약 시즌이어가지고 그쪽엔 좀 많이 터진다 하던데 물량이. 그럼 뭐 대책 방은 좀 있습니까?
일단은 계획은 다 세워놨습니다.
아, 그래요.
네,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좀 떨고 있는 것 같은데 괜찮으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항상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예.
형제 반갑다. 강남에 왔습니다.
요번에 저희 형제 반갑다 이벤트 살짝 해서 하나씩 드리려고 제가 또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저희 제주 3 인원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요번에 형제 반갑다 해서 지금 전국을 돌면서 햄버거하고 이제 뭐 간단하게 이벤트를 준비한 거거든요. 요 하나씩 드시고 25년도에도 다들 화이팅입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형제물류 파이팅! 형제물류 파이팅!
형제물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형제물류 파이팅!
형제물류 화이팅!
파이팅!
형제물류 화이팅!
형제물류 파이팅! 형제물류!
화이팅!
형제물류 파이팅!
화이팅! 자, 형제물류 화이팅!